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께서 소상공인 피해 보상을 조속히 소급 적용해서 보상을 하라고 촉구하는 농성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3일차에 같이 이제 릴레이 단식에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요. 제가 소상공인 한 지가 30년 가까이 되는데, 이렇게 양대 정당 중에 한 곳, 양대 정당에서 그 소속 국회의원이 소상공인의 그 입장을 전면적으로 대변하는 것은 처음 좀 뵙는 광경이지 싶습니다. 그래서 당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힘을 보태고자 이렇게 왔고요. 약간 이제 좀 언제까지 그 단속이 되어 언제까지 규제가 될지 이렇게 막막한 상황에서 그래도 의원님이 최승재 의원님께서 이렇게 힘을 이렇게 이제 보태고 계시고 이렇게 촉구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의 조금 숨통이 좀 틔우는 기분입니다. 앞으로 될 수 있으면 이제 가능한 또 와서 힘을 또 보태겠고요. 주변에서 좀 많이 좀 최승재 의원님이 우리 대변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힘을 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